짜잔, 구매를 했습니다. 어, 귀여워. 이거는 아까 성포 문방구였나? 거기서 구매한 그루미 집게인데 그루미 키링이랑 인형은 많이 봐도 이런 집게 스타일은 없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먼지 보세요. <laughs> 코에 먼지도 엄청 많고 여기 머리 위에 보면 실밥이 다 튀어나와 있단 말이에요. 3,000원 줬습니다, 이거. 집게 이렇게. 뭐 머리에 꼽는 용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를 집에 커튼에 이렇게 옆으로 꼽아가지고 귀엽게 연출할 생각으로 샀어요. 그리고 대망의 기뜨에서 산 이제 소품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귀엽게 담겨 있습니다. 이 포장지에서도 기뜨 향이 나요. 오!
나 리뷰 안 썼는데? 헐? 뭐야? 제가 유튜브로 봤을 때는 네이버 영수증 리뷰 써야 이거 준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 담아주셨어요. 어떡해. 제가 향 표현은 잘 못하는데 약간 꽃향기 같은 게 나기도 하고 상쾌한 향이 나기도 하고 좋은 향들이 적절하게 섞인 그런 향이에요. 짜자잔! 너무 귀엽죠? 이거는 7,000원 주고 샀어요. 제가 오늘 입은 옷 컨셉에 딱 어울리는 키링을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제가 요 크로스백을 메고 왔는데 이렇게만 다니니까 너무 허전해 보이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가방에 바로 달아볼게요. 안 들어가? 들어갔다. 이런 액세서리 색깔도 은색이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 그렇지는 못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귀엽습니다. 마그넷. 쿠키 마그넷입니다. <laughs> 제가 마그넷 살 생각은 없었는데 막상 들어가니까 너무 예쁘니까 굳이 저 가격에 저걸이라고 생각이 안 들고 그냥 와 너무 귀엽다, 이것도 하나 데려갈까? 저것도 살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테리어를 예쁘게 해놓고 같은 소품이라도 얼마나 귀엽게 담아놓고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구매 욕구의 차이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7,000원이에요. 하나에 3,500원. 얘는 입에 오레오인가? 초코파이 같은 그런 게 박혀있거든요. 물고 있는 거지 그게 자기 입인지 모르겠어. 이거는 막대에 꽂힌 쿠키 같은 느낌? 오늘 이렇게 입은 김에 반지도 하나 get했습니다. 이 반지 3,000원 주고 샀거든요. 제가 지금 이 반지를 끼고 있는데 이거 대신에 한번 껴볼게요. 짜잔. 괜찮죠? 약간 뭐랄까 소다 색깔 같은 거? 연한 복숭아 색깔 같은 것도 섞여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거 고르고 나서 저쪽으로 가니까 패키지로 담겨져 있는 7,000원짜리 포스터 세트가 있었거든요. 진짜 그것까지 살까 고민을 엄청 했는데 이미 이렇게 다 하면 19,000원이었기 때문에 또 다른 소품샵에서도 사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요런 빈티지한 느낌 너무 좋아요. 아, 거꾸로 들었나? 아, 거꾸로 들었구나. <laughs> 아, 이렇게네요. 네. 근데 뒷장에도 있어요. 조금 지겨우면 뒤로 돌려가지고 붙일 수도 있고 얘는 뒤에 진짜 엽서처럼 돼 있어요. 하나 1,000원, 1,000원 이렇게 샀습니다. 이제 다른 소품샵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근처에 있는 까멜리아라는 소품샵도 와봤습니다. 또 하나 질렀어요. 귀뜰에서 조금 내려오면 까멜리아라는 소품샵이 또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핸드메이드 제품이 많아요. 패브릭 들고 오셔가지고 파우치도 만드시고 코스터도 만드시고 뭐 행주 이런 것도 있었고 되게 귀엽고 예쁜 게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귀뜰보다는 훨씬 작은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예쁜 제품이 많아서 두세 가지 사고 싶었는데 좀 참고 이렇게 하나만 get해왔어요.
뜨든! 파우치예요. 귀엽죠? 근데 이 파우치가 9,000원에 있는 거예요. 상큼한 컬러도 많았지만 저는 이런 디저트의 그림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민하다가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귀엽죠? 여기 핸드메이드라고 적혀있죠? 근데 이렇게 예쁜 파우치도 핸드메이드로 만드셨는데 9,000원이면 전 진짜 가격 괜찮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안감 너무 예쁘다. 겉 디자인이랑 딱 색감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따뜻한 색감. 저는 밖에 다닐 때는 메이크업 제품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이 아니라서 귀엽고 작은 파우치에 딱 넣으면 잘 맞을 것 같거든요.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똑딱이로. 정신없어. 원래 제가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가 요 클리오에서 나온 파우치거든요. 이거 안 들어가려나? 어떡해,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 일단 기름종이. 저는 팩트를 쓰지 않고 퍼프를 일주일 쓰고 버려요. 이게 피부에 그나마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벌써 꽉 차는 느낌인데? 큰일 났다. 요거는 면봉. 면봉 꼭 있어야 되거든요. 립스틱이랑 요거 헤어 픽서. 큰일 났네. 안 들어가네. 이만큼 넣었는데 지금 꽉 찼네요. 거울도 넣어야 되는데. 거울. 향수 공병도 <laughs> 넣어야 되는데. 핸드크림도 넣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가방에 그냥 가지고 다닌다 치고. 일단 다 넣었거든요. 거의 터질 듯이 넣으니까 그나마 들어가긴 하는데 꾸역꾸역 닫았어요.
영아, 나 가야 된다고. 차에서 좀 나와줄래? 나 가야 된다고. 어쩜 좋니? 일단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나가라고, 나가라고. 나가, 나가, 나가. 갔나? 갔다, 갔다.
바람의 언덕에는 고양이가 많아요. 이 부자재라고 해야 하나? 요게 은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달려있던 금색을 떼고 은색을 달아줬습니다. 원래 조금 취미로 액세서리 만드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 재료를 이용해서 키링도 달아줬습니다. 얘랑 이 진주들이랑 같이 믹스 시켜가지고 키링을 하나 달아줬어요.